김정은은평양에서 열린 무장장비 전시회에서 미국과 한국의 군사력 증강 움직임에 대응해 추가적인 군사 조치들 additional military measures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수자산 special assets를 중요 표적에 배치했다고 언급하면서 한반도 및 주변 지역에서 자신의 전략적 이익이 확대되고 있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김정은은 연설에서 한국 영토가 결코 안전한 곳이 될 수 있겠는가라는 표현을 쓰며 남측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미한 핵동맹과 핵작전 지침 등을 거론하며 미국이 선제 타격 능력을 갖추려 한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전시회 무대에는 KN-23 기반 극초음속 탄두 장착 가능성이 있는 화성 11마 초음속 순항미사일, 대잠미사일 ICBM 화성 18형, 화성 19형 등이 공개된 것으로 보도됐습니다. 이런 공개는 김정은 체제의 군사위용 과시 및 억지력을 과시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평가됩니다. 김정은의 발언에 대해 여야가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인내와 노력을 강조한 반면 보수 진영은 대북 정책의 허술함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